미안해, 잘못했어, 주희야. 어? 어? 아! 엉덩이를 때려? 몇 번 방인지 안 알려줬는데? 이 신발 2층으로 올라가라고 그랬는데?
안 알려줬다고?
잠깐만. 어디라 그랬지? 7번 방? 여기다. 그럼 신발 어떻게 해야 돼? 신발 들고 가야 되나? 어휴.
신발 벗고 들어오세요.
일로 와. 아, 7번 방의 선물이구나. Just one ten minute. 오. 아이, 방 별론데. 방 별론데. 여기 너무 어두워.
뭐 어떻게 하라고?
이러면 못 찍어. 잠깐만. 아, 이 정도면 됐다. 들어와.
근데 쿤TV에서 수노래방 많이 왔지?
우리는 아무래도 여기가 우리 전용 노래방이지. 야, 좀 어둡지 않아, 지훈아? 좀 니가 좀 맞춰봐. 나 화장실 갔다 올게. 괜찮아? 화났어? 삐지지 마. 미안해.
꺼.
장난친 거야.
꺼.
미안해. 미안해.
아, 꺼.
미안해.
빨리 가버려.
알았어. 마이크 뽑고 누나랑 놀고 있어.
지훈아, 응급실 불러줘. 지훈아, 아이스크림 먹어봐. 이거 내려놓고 아이스크림 먹어. 아이스크림 완전 맛있어. 검색어 올랐다고 평소에 전화도 안 오는 사람이 전화 오네. 전화 안 받을래. 별로 친하진 않은데. 그렇지 않아요? 어떻게 생각해요, 여러분? 몰카 하자. 몰카 어떻게 해? 쿤TV는 수노래방 매니아인 것 같아. 그치?
예.
몇 번 왔어? 수도 없이 왔지?
많이 왔죠? 예.
근데 최군이 맨날 나갈 때마다 게스트가 이렇게 혼자 있으면 여러분들이 항상 몰카 하자고 하죠? 그러면 <laughs> 최군이 다 알 거 아니에요. 자기가 잠깐 나갔다 온 사이에 몰카 하는 거를. 그쵸? 화난 척? 아, 최군이 약간 계속 다리 찍으라고 해서 화났어? 계속 화난 척 좀 할까?
누나가 저를 혼내는 거죠.
혼내?
네.
왜 혼내?
너무 노골적으로 찍었다고.
아, 아니야. 나 화, 아니야. 죄 없는 사람한테 화 못 내. 근데 여러분들 다 맞죠? 아무튼 내가 말한 거 다 맞지? 그러니까 게스트 혼자 있을 때 몰카 하자고 <laughs> 시청자들이 다 그러지.
네.
다 뜨끔 뜨끔 뜨끔. <laughs> 아, 그럼 최군 다 알겠지. 당연한 거 아니야? 다 아는 거 아니야? 아, 근데 최군은 왜 나가는 거야? 일부러 나가는 거 아니야? 아니, 일부러 게스트들이 어떻게 하나 보려고 나가라고 나갔다 오는 거 아니야? 아닌가? 최군 다 보고 있을 거 아니야, 맞아. 핸드폰으로. 아, 그러면은 몰카 의미가 없어. 맞잖아. 최군 핸드폰 갖고 나갔어. 아니야, 몰카는 의미가 없어. 문 잠궈. 지금 여러분들이 채팅창에 올리는 것도 다 보고 있을 텐데. 그렇지 않나? <laughs> 몰카 성공한 적 있어?
없어.
성공한 적 없죠. 솔직히 까놓고 막 얘기해서. 한 번도 없어. 없을 수밖에 없어. 최군이 화장실에서 변기에 앉아있으면서 이거 보고 있겠지. 최군 보고 있냐? 보고 있나? <laughs> 야, 최군 보고 있냐? 빨리 와라. 맨날 게스트 두고 어디 가냐. 어? 너 일부러 머리 쓰는 거야? 아, 최군도 강퇴를 할 수가 있어?
할 수 있죠.
오, 진짜 매니저가?
네.
그럼,
벙어리를 주거나 강퇴할 수 있어요.
오, 그러면은 강퇴 시켜버려.
모바일 때만. 있는지 벙어리 한번 CH1716 아이디가 CH1716.
강퇴시키면은 몰카 할 수 있잖아.
<laughs>
아니, 여기 쿤 매니저님 있잖아. 쿤모니마님 막 다 있잖아.
아, 그건 생각 못하네.
강퇴 시켜버려. 아니, 그러면은 몰카, 정말 몰카 할 수 있어. 절대 최군 못 보잖아. 갑자기 최군 변기에 앉아가지고 <laughs> 자기 거 모니터하고 있다가 <laughs> 강퇴당했습니다. 나오면 그 사이에 이제 우리가 이제 짜는 거지.
아, 그렇네. 이건 생각 못했네.
아니, 당연한 거 아니야? 나 핸드폰을 갖고 나가는데. 강퇴 시켰어요? 최군 아이디가 뭐지?
CH1716이요.
그러면 나 매니저인데 나는 시킬 수 있어?
만약 매니저이시면 이렇게
오, 나 매니저야, 나 매니저.
모바일로 계시면
아직 강퇴 안 시켰죠?
안 계신 것 같아요.
아이, 맞다. 아이. 에이. 야, 너 다 보고 왔지?
안 보여.
아이, 뭘 안 보여. 연기하지 마.
블라인드 돼가지고 안 보여. 안 보여.
아이.
지훈이야? 누구야?
안 돼요. 안 돼요.
아, 씨. 아우, 진짜.
몰랐는데 먹었어요?
황재균이다.
오.
야, 어.
황재균. 잠깐만. 재균이 전화 왔다. 여보세요? <coughs> 재균아, 안녕? 지금 방송하고 있었거든. 최군TV라고 혹시 알아? 최군TV라고 인터넷 아프리카 TV 알아? 몰라? 아니, 거기서 내가 너랑 친구라고 친하다고 얘기했는데 최군이라고 걔가 안 믿는 거야. 개그맨 있거든. 야, 너 영상통화, 아니, 음성통화, 아니, 아니, 한 뼘 통화 한번 하자. 지금 롯데 자이언츠 팬들도 지금 엄청 많이 보고 있어, 지금. 지금 방송 중이야. 아니, 이제 나가려고 하는데 소개 한마디, 인사 한마디 해줘. 야, 빨리, 지금 너 스피커폰으로 할게.
아,
재균아, 인사 좀 해줘.
그냥 하면 돼? 네, 안녕하세요. 황태균입니다.
야, 재균아, 너 지금 부산에 있는 거 맞지?
나 부산인데?
아니, 근데 갑자기 전화 와가지고 나는 네가 이거를 혹시나 보고 전화를 했나.
아니, 난
친구 맞다니까.
예, 안녕하세요. 저기 최군TV 진행하고 있는 개그맨 최군이라고 하고요.
아, 예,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아, 정말 황재균 선수 맞나요?
예, 맞는데요. 아닌 것 같아요?
아니야, 맞네요. 저 그 뭐시냐, 저 주희랑도 친구고 저희 생방송 중인데 지금 네이버 검색어 1등, 2등에 또 올라가 있습니다.
아, 네. 그것 때문에 주희한테 전화한 건데.
아, 네이버 검색어 올라와서 웬일이냐 해서.
아니, 사고 쳤냐고.
아,
아, 역시 또 재밌네. 아니, 황재균 선수 실제로 우리 정주희 아나운서랑 또 친분이 있으신가요?
네, 주희랑 저는 친한데?
아, 그래요?
네.
그렇다니까.
그러면 그게 좀 친한 게 이제 그냥 친구로습니까? 아니면 좀 이성적인 관계가 있는 겁니까?
그냥 친한데?
음.
아, 그냥 친한 친구로.
네.
알겠습니다. 자, 황재균 선수 저희가 또 생방 중이라 곧 있으면 이제 시즌 시작되잖아요. 네, 저희 방송에 또 황재균 선수를 좋아하시는 롯데자이언츠 팬분들이 또 많이 들어오셔서 또 우리 야구를 사랑해주신 팬분들께 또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네. 아, 저희 이번 토요일 날 이제 2014년 시즌을 개막하는데 저희 팀원 전부 다 스프링 캠프 가서 정말 노력 많이 해가지고 좋은 결과 기대하셔도 좋을 거예요. 저 역시 이제 올해 정말 중요한 한 해이기 때문에 정말 열심히 했거든요. 그러니까 올 시즌을 많이 기대해 주시고 야구장 많이 찾아와 주세요.
아, 예, 감사드립니다. 최근에 또 롯데가 또 많은 또 선수의 변화가 있었잖아요.
네.
네, 어떻게 좀 더 저희가 또 기대해봐도 되겠죠?
아, 네. 이번에 좋은 선수들이 많이 들어와가지고 많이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좋습니다. 저희도 또 야구 굉장히 좋아하니까 저희 최군TV 꼭 기억해 주시고요. 나중에 저희 꼭 한번 인터뷰할 수 있는 영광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정주희 아나운서 바꿔드릴게요. 황재균 선수 감사합니다.
네.